다음에 분석 단위 오류 살펴보실 건데요. 자, 분석 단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석 단위. 분석 단위 뭐예요? 내가 수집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야. 뭐라고요? 내가 수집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 그러니까 리스트야. 내가 수집할 수 있는 최소의 리스트야. 이거에 대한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생태학적 오류와 환원주의적 오류. 다시 뭐라고 했다고요? 생태학적 오류하고 환원주의적 오류가 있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생태학적 오류라는 것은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들. 뭐라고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들을 해서 오류가 발생하는 것들을 생태학적 오류라고 합니다. 생태학적 오류. 예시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환원주의적이라는 것은 계속 환원돼 단순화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개인주의적 오류만 아시면 돼요. 뭐라고요? 개인주의적 오류. 그러니까 환원주의적 오류에 개인주의적 오류만 아시면 돼요. 개인주의적 오류라는 것은 개인의 정보를 가지고 집단에게 해석하는 거. 뭐라고요? 개인의 정보를 가지고 집단에 해석하는 것들을 개인주의적 오류라고 합니다. 다시요. 생태학적 오류와 개인주의적 오류가 있는데 생태학적 오류가 어려우시다면 개인주의적 오류만 하셔도 돼. 개인주의적 오류는 뭐라고요? 개인의 정보를 가지고 집단에게 해석하는 거. 뭐라고요? 개인의 정보를 가지고 집단에게 해석하는 오류들. 자, 생태학적 오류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생태학적 오류. 뭐가 있냐면 뭐 A 헬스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모두 연예인이었다. 그래서 나도 A 헬스장에 가면 연예인이 될 것이다. 이게 뭐가 된다고요? 생태학적으로. 즉 연예 YG에 들어가면 나도 연예인이 될 것이다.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생태학적으로. 즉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한다. 뭐라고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들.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생태학적 오류라. 뭐라고요? 생태학적 오류라고 한다. 아시겠죠? 뭐라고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들. 네. 자, 그 다음에 개인주의적 오류입니다. 개인주의 오류는 개인의 결과를 집단에게 뭐라고요? 개인의 결과를 집단에게 해석하는 것들을 개인주의적 오류라고 합니다. 즉, 한 사람이 질서를 못 지킨다고 해서 그 국민이 다 질서를 못 지킨다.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개인주의적 오류로 한다. 개인주의적 오류로 한다. 자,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죠. 자, 어떤 연구에서 미국의 도시 중에서 동양인의 비율이 높은 도시가 동양인의 비율이 낮은 도시보다 정신질환 발병률이 높다. 이 결과를 가지고 백인 정신질환자보다 동양인 정신질환자가 더 많다라고 하는 것들은 뭘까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했죠. 맞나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했죠. 네, 얘는 뭐가 된다고요? 생태학적 오류. 네, 생태학적 오류가 됩니다. 이에 반해서 어느 대학생들을 기초로 하여 학생 전체가 그렇다. 그럼 뭐가 될까요?
그렇죠. 개인의 정보를 집단에게 적용하니까 이거 뭐가 된다고요? 개인주의적 오류. 개인주의적 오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민주주의적 가치 동의를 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 국가 전체를 본다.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개인주의적 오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아, 다시 저는 정치와 종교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정치와 종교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정치는 저를 대통령으로 내가 다 말아먹을 거니까. 종교는요, 무한재속교, 뭐 기독교, 카톨릭, 개신교의 차이점을 몰라요. 아시겠죠? 예? 나한테 뭐 종교란 얘기 하지 마. 난 모르는 사람이야. 자, 이거 한번 예시 들어볼게요. 기독교를 믿는 사람, 나라들은 잘 살더라. 우리도 기독교를 믿으면 잘 살 것이다. 이게 무슨 오류예요? 생태학적 오류. 뭐라고요? 집단의 결과를 개인에게 적용하는 거. 다시요. 강남에 사는 사람들은 잘 살고 얼굴도 이쁘고 공부도 잘하더라. 나도 강남에 가면 잘 살 것이다. 이게 뭐라고요? 생태학적 오류예요. 이게 뭐라고요? 생태학적 오류예요.